굿모닝입니다. 어제 비왔던 날씨랑 다르게 오늘은 진짜 너무 화창해요, 날씨가. 저희 오늘 첫 번째 일정은 일단 밥을 먹는 겁니다. 영도의 왔다 식당이라고 스지 된장국, 스지 전골을 파는 집이에요. 저희가 또 스지 하면 또 기겁하는 타입이라 아침으로 <laughs> 먹으러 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영도 하면 또 흰여울길이 유명하니까 거기 둘레길을 코스로 트레킹 한번 하다가 중리해녀촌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가서 해산물 허럽짭짭 허럽짭짭 해주고 오빠 친구들 이제 개모임이 있어서 이제 그쪽에 합류를 해서 부어라 마셔라 또 하다가 <laughs> 갈 예정입니다. 아무튼 먹방 여행 한번 출발을 해보시죠. 이 집이 근데 유명한 집이야?
어, 여기 되게 유명해.
8시 반부터 점심 3시까지만 하는 집이더라고요. 먹으면서 얘기해 드릴게요. 와, 진짜 맛있겠다.
어. 메뉴판 여기서 끝이야. 다 나왔어.
진짜 스지 전문점은 처음 와보는데 제가 스지를 너무 좋아해서 예전에 식육점에서 스지만 사가지고 집에서 스지 오뎅탕을 만들어 먹은 적도 있을 정도입니다. 스지는 소 힘줄이라고 했어요. 소고기의 스지는 2kg밖에 안 나온답니다. 한 번 작업하면. 여기 3시까지밖에 안 해요?
2시까지 손님 안 그렇게 3시 전에 마쳐요.
아,
이 양이 많이 없고 그러고 또 점심때 엄청 바빠요.
많이 없으니까. 이 주변 사람들 다 오네.
일정하지 하고 전부 다 오지.
아, 우리 운 좋았네. 그러면 일찍 온 게 진짜 신의 한 수다.
자, 일정하지.
반찬도 엄청 실하게 나와.
예.
감사합니다. 사장님 되게 친절하시다.
어.
한 2, 3분 더 끓여가 호박 익으면 먹어요. 그래 좀 우러나야 맛있거든.
네. 네. 진짜 맛있겠다. 스지입니다, 스지. 맛있다.
음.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음. 이게 도가니 우리 엄마가 한 마리 없자 그래.
아, 그래, 근데. 어제 제가 감기 기운이 좀 있었거든요. 그 출발할 때만 해도. 근데 옥상에서 어제 비 맞으면서 찢었잖아요. 감기 기운 싹 날아갔어. <laughs> 기침 하나도 안 나. 반신욕의 중요성. <laughs> 저 영도의 깡깡이 예술마을 가기 위해서 버스를 타고 내리자마자 복권집이 있어요. 운명이다 해서 복권을 하나 살까 합니다. 내 생각에 내가 수동으로 하면 다 안 맞더라고.
응. 응. 안 맞아.
그 내가 할 테니까 그 옆에는 안 한 거를 또 하는 거야. 어때?
해봐.
그렇게 해서 5천치 한 장 뽑고 자동으로 하나 뽑고.
어. 일단 이
몇 개 해야 되더라?
수동을 하나 만들었고 이제 자동으로 5,000치 한 번 더 뽑겠습니다. 느낌이 별로 안 좋아.
그래? 그 네 장난질해서 그래.
안 될 것 같아.
근데 한 번도 느낌 안 좋은 적 없었거든? 로또 하면서.
오늘 좀 안 좋아.
항상 될 줄 알았어. 근데 오늘 처음으로 안 될 것 같아. 아, 로또 1등 되면 어떡해, 진짜.
뭔가? 얘 안쪽으로 들어오지. 자, 여기 깡깡이 마을은 부산 영도구 남항동에 위치한 마을입니다. 왜 깡깡이 마을이 됐냐? 여기 동네가 예전부터 조선소가 엄청 많았대요. 배들도 엄청 많고 그 배들 겉표면을 쳤을 때 깡깡깡 소리가 나니까 그 이름을 따서 깡깡이 마을이 된 거예요.
어, 어,
그리고 2015년도에 거기로 지정이 된 거야.
어. 뭘로?
문화, 예술 뭐 이런 도시로 너네가 해라 하다 보니까 깡깡이 예술마을이 된 거지.
아, 어,
그 넷플릭스에서 마이네임 거기 촬영지로도 나오고 뭐 여러 군데 많이 나왔더라고요.
어, 어. 드라마?
그래서 여기 옆에 보면은 다 저런 거예요. 뭔가 그런 상사, 뭔가 배 고쳐야 되는.
어, 그러네. 어, 어저께 갔던 용두산 저기 부산타워다.
아, 오늘 같은 날이었으면 내가 12,000원 주고 갔지, 전망대.
그래.
여기 1990년인가?
응.
그때 처음 만들어진 조선소 이름 뭔지 알아?
현대조선?
다나카 조선소야.
다나카 조선소라고?
일본에서 만든 거 아닐까?
아, 그러겠지. 처음에 우리나라는 조선 기술이 없었으니까.
부산광역시에서 오늘은 이 영상을 좋아할 거야.
어. 어제는 싫어했다면?
깡깡이 안내센터에 가서 지도 같은 게 있다면 좀 받아서 이동을 해볼까 합니다. 여기, 여기, 여기.
이쪽으로 들어가는가 보다.
가봅시다.
왜?
깡깡이 마을 투어 시 주의사항이 있어. 깡깡이 마을은 산업 현장이라서 안전에 유의를 하시고 조선소나 작업장 내부 사진 촬영은 가급적 삼가해주세요.
응, 그거 알지.
그리고
어,
뭐가 있냐? 지금 여기 온 안내센터를 시작으로 신기한 선박체험관이 있고요.
응, 응.
아마 이거 같은데요? 저거? 여기 밑에 있는 거?
아, 어, 어,
그리고 저 밑에 깡깡이 유람선 보이죠?
어, 어.
이거거든요? 저 깡깡이 유람선은 해상 투어는 6,000원이고 통합 투어 10,000원이고 주말에만 하는 것 같은데.
유란, 오늘 해? 아, 6천 너무 싸다.
그리고 깡깡이 마을 박물관도 있고 깡깡이 생활문화센터, 뭐 음료나 디저트, 기념품 판매하는 데가 있대. 깡깡이 마을 공작소가 있어서 조립체험이나 이런 것도 가능하대요. 바다 비린내.
되게 좋다.
이게 진짜 현장이니까 더 신기해.
응.
오, 미역 개 많아.
왜? 여기 있는 미역 먹지? 중금속 오염되는 거야 이제. 이런 것들. 근데.
이제 여기 오니까 내가 울산 살면서 조선소의 모습은 많이 봤지만 조선소 진짜 뒷모습을 보는 느낌?
응.
너무 신기해서 눈을 계속 이렇게 우와 하고 다녀. 뭐 이런 거 하나하나가 다 그 뭐라 해야 되지?
어.
지 현장에 와 있는 느낌?
그래?
너무 생생해서 재밌다.
조금 재밌다, 그치?
조금 재밌다.
그러니까 이런 다음 주에.
생각보다 재밌다. 깡깡이예술마을 돌고 있는데 여기 지금 시간이 12시 좀 넘어가지고 현장에 일하시는 분들 식사 시간이란 말이죠. 그래서 식당들이 다 붐비는 시간이긴 한데 이 집이 유독 줄을 서 있는 거예요. 콩국수 한 그릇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나오니까?
경상도는 소금이잖아요. 전라도는 설탕이랍니다. 먹어볼게. 나 덜고 하지.
아니야, 그 정도 아니야. 그쪽 이쪽
아 진짜 짜증나네. 여기 다 먹었다.
덜 넣었어.
물어보지도 않고 넣어버려. 거기다가 그냥 비벼. 오늘 가져가서 그럴 거면 개새끼.
깜짝 놀랄 거야.
뭐가 깜짝 놀래. 진짜 맛이 없어가지고 깜짝 놀래. 콩국수는 진짜 맛있는데 설탕 넣어서 망했다. 두유 같아. 콩국수 진짜 맛있는데 설탕 넣어서 다 버렸어. 소금 넣은 거 훨씬 맛있어. 김치가 진짜 맛있어. 그런 댓글로 콩국수 설탕파 소금파 얘기 좀 해주세요. 지금 완전 이거 지금 논란입니다. 완전히 논란.
콩국수는 설탕이지.
뭐 안 와?
그 설탕파가 더 많을걸?
설탕파가 더 많다고? 완전 소금이지.
설탕 넣었다고 <laughs> 삐져갖고 밥 먹는다고 애도 아니고
완전히 어이가 없잖아. 완전 이기적이지 그거는. 완전히 이기적이지. 나는 완전히 설탕 싫어한다고 말했는데 완전 그 한 그릇 시켰는데 거기다 설탕 한 바가지 싹 넣어버리고.
한 바가지를 보자, 한 바가지.
제정신이 아닌 줄 알았지 난.
<laughs>
너무한 거 아이가? 마을, 깡깡이 마을 박물관.
쌍
석유는 15,000원인데 맥주 2,000원인데? 교통비 500원이야.
맥주 2,000원 좀 비싸다 그러면 지금도
좀 비싼데?
오한마. 야, 콩국수 설탕이야 소금이야? 말해, 설탕이야 소금이야?
<laughs> 석유! 난 죽어도 소금이다 이놈아.
설탕이야 설탕. 이거 완전히 빨갱이 새끼가 아니야.
여보, 눈으로만 감상하래.
응, 좋겠다.
이거를 타고 작업을 했대, 깡깡이 아지매들이.
아, 이거 진짜 위험하다. 이렇게 작업하면 지금
여기는 흰여울길 마을입니다. 조금 구경을 하면서 멋진 카페를 찾아서 갈 겁니다. 너무 덥기 때문이죠.
이쪽으로 내려가는 거 아니야?
해는 뜨겁지만 날은 좋네. 아, 물 엄청 좋아.
그래?
여기 길 걸어봤어?
응.
누구랑?
혼자.
거짓말 같은데.
해양대 다닐 때 여기 많이 다녔어. 운동 삼아. 아마 저쪽에서 내려오는 길로 갔을 거 왔을 거야.
나 아닌 것 같은데.
자기 맞아. 178% 맞아. 사진도 찾으면 나오고. 네, 기사님. 저희 내린 자리 건너편으로.
중국인들이 많이 오네.
맞네.
여행 투어 상품으로 누가 여기로 오지라고 싶었는데 갑자기 중국말을 막 하네. 귀엽다, 그지?
해안철도 보고 이거 옷 왜 그런 거 입고 왔어? 운동선수야?
그니까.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필요한 거는 원피스였네. 누가 이렇게 운동선수처럼 입고 나오래? 2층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가보자. 뭐 먹을 거야? 오, 저. 여기지.
그 많은 카페 중에 한 군데 여울여울이라는 데 갔다 왔는데 너무 좋았어요. view가 완벽하게 트여 있었고 너무 예뻤습니다. 강추.
가시죠. 이제 1시간 걸으셔야죠.
네, 1시간 걸어서 어디 가죠?
아, <laughs> 아니죠.
해녀촌 <laughs> 먹으러.
오, 꼬막 계단이.
와, 저거 봐. 계단도 너무 예쁘다.
뭐야 저거? 해안터널.
오, 해안 터널도 있다.
뭐야? 오지치즈.
오지고 지리고 let it go.
오지오지리고 let it go, 오지오지리고 let it go, 오지오지리고 let it go, let it go, let it go. 아, 이게 터널이 가짜 터널이네.
가짜 터널이겠지. 뭘 봐? 단소살인마. 단소살인마. 나는 안 때린다. 개새끼 때려가지고 깽깡 물린다. 말하잖아.
여보, 이거 해볼래? 사랑이 보인대. 해볼래? 하나, 둘, 셋. 오, 대박 사건.
Oh my God. 이거 진짜 멋지다.
우리도 이거 돌 쌓고 갈래?
그래. 뭘 비는 거야?
복권 1등. 거의 쌓은 게 아니고 기댄 수준인데? 복권 1등 되게 해주세요. 유튜버 10만 되게 해주세요. 저희는 흰 여울길에서 여기 해안산책로를 건너서 영도 중리에 있는 중리 해녀촌으로 가는 길인데 길이 너무 예뻐요. 물론 여기가 자갈밭이라서 걷기는 조금 힘들지만 그렇게 걷기 힘든 길도 아니라서 여기 길로 내려올 수 있으시면은 추천하는 코스로 한번 뽑아볼게요. 옆에 바다도 너무 멋지고요. 한국의 정취를 느낄 수 있는 그런 곳이었어. 부산이지 이런 느낌. 물이 너무 맑아요 오늘.
물 한번 들어갔다 와볼래?
계속 출발하시죠. 오, 뭐가 있어.
뭐 보여? 전 태종대 그건데.
오, 지금 이대로 딱 봐봐.
멋진데?
<laughs>
뭐 조금 무슨 사진 같아.
잘 보인다.
이걸로 하면 보여, 돼?
현미경 같다. 보여, 찍어봐. 보여?
아니,
야, 여기 흔들지 말라고 돼 있다.
아, 흔들지 말라고 돼 있어요. <laughs>
미쳤나봐.
흔들지 말래. 근데 뛰어간 건데? 근데 거의 다 왔어. 그거 알지?
거의 다 왔다고 하는 게 제일 거짓말이지.
아.
너무 더워.
마지막이다.
누가 이 길 좋다고 했어? 하나도 안 좋아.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아, 힘들어. 700m 남았대.
끝났지?
아, 힘들어. 아, 멋지다.
와, 멋지네.
우와.
성취감 있어?
우와.
성취감 있습니까?
아, 난 이런 걸로 성취감 없더라.
아, 그래?
아, 멋지다. 힘들어.
죽음의 갈맷길. 중리해녀촌 어딘데? 저거 건물일걸? 저거 새 건물?
헐. 중리 해녀촌에서 영도 해녀 문화 전시관으로 바뀌었네.
어.
갑시다.
아시죠? 아, 아니야, 아이가.
해녀 아이가. 아, 저희는 여기 해녀촌에 도착을 했고요. 안에 할머니들이 뭐 주문할란겨 물어보는데 <laughs> 일단 맥주 좀 한 개 가져갈게요 하고 <laughs> 맥주부터 한잔 합니다. 아, 차가 없으니까 이건 좋다.
어.
짠. 아이고. 아. 살 것 같아.
살 것 같아? 다리 사이 그럼 이것도 넣어.
아.
여기 딱 살에다 해야지.
했어. 시원해. 야, 먹으면 소라 해삼 시킬까? 성게 늘 먹으니까. 아니면 한국에 성게 한번 먹어볼래? 10,000원밖에 안 하니까. 물어보자 그러면. 소라랑 해삼이랑 반반만 좀 줄 수 있어. 안 돼! 그렇게 못해! 10,000원치 해삼, 소라 20,000원치, 이거 10,000원치.
어. 어.
잘 시켰네.
어, 진짜 잘 시켰다.
양이 비슷하네.
이거 진짜 소주 3병 각이다, 이 정도.
<laughs> 맛있겠다. 왜 젓가락은 3개고.
어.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이 카스 여기에 얼음 모양 있잖아요? 병이 시원해야지 이 얼음 모양이 있고, 없으면은 안 시원하면 이 얼음 모양 없습니다. 발이
베트남 사람이 그럼? 어?
없죠?
어, 생긴다. 다시 생긴다.
시원하다는 증거야. 시켰는데 이게 안 살아있다고 바꿔야 되는 거야.
아.
개쩔제.
와. 베트남 이거 시급하네, 그러면.
이거 몰랐어?
어.
그 베트남은 이거 문제 있지.
이거
<laughs> 베트남 맥주 문제 좀 있다.
코리안산 성게도 맛있는지 먹어보자. 좋네.
비교할 수가 없을걸? 성게 파이지.
습다.
쓰워?
성게 베트남으로 오세요. 3박 4일 성게 먹으면 비행기 값도 굳힌다.
소라 맛있네.
소리 맛있네.
여기 데이터로 되게 많이 오나봐요.
아, 여기 괜찮은, 아, 여기 핫한 곳이라니까?
해삼 어때? 맛있어. 예, 저요. 안 돼, 나가.
빠졌어?
응, 아니.
왜 성욱이한테 데리러 오라 그래?
오늘 코스 힘들었지만 얼굴에 붓기가 좀 빠진 것 같지 않나요?
응.
<laughs> 헐죽에.
홀쭉해.
아, 되게 깨끗해서 좋아.
어, 되게 건물도 신식이어서 그런지 신식 느낌 나네.
응. 맛있다. 오랜만에 먹으니까.
자기가 원래 해산물 되게 좋아하지. 참고로 저는 육지 사람이라 해산물 별로 안 좋아해.
응.
나 원래 안 좋아해. 근데 좀 맛있네 오늘.
오랜만에 먹었어.
그때